영남알프스 신불산 왔습니다. 그 어, 웰빙 복합센터 앞에서 이제 그 산행 시작하겠습니다. 예, 현이춘입니다. 예. 영축산, 신불재, 신불산, 억새바람길, 간월재, 간월산, 배내봉, 배내고개, 능동산, 얼음골 삼거리, 천왕산, 사자봉, 천왕재, 재약산, 사자평 억새길, 이렇게 배내골까지 알프스 하늘 억새길입니다.
저번에도 안 찍은 것 같은데 이거 언제 찍으셨나 싶어가지고.
예쁘게 포즈를 잡지. 그러니까 얘기 좀 해라.
조금 더운데.
앉아 이런 거 있잖아.
어.
지금은 고기 씹어 먹어야 되지. 그거.
까졌어 언니.
글쎄, 글쎄,
그도 그만큼 많잖아.
아, 그러면 그럼 말라. 아까 우리 그 젊은 개들은 그냥 우리 따라 먹거나.
덥다. 너무 생각보다 너무 더운데.
아, 산, 산 전혀 멋있다. 그지? 산이 멋있어. 어디 산이 요래, 요래, 요래 됐냐?
전설의 고향 있잖아, 왜. 갑자기 쉬워갖고 전설 고향 하면, 전설 고향 하면 난 잘 모르는데 누나들은 알 거야.
난 막 더 치고 올라오고 싶은데.
전설 고향인 거.
전설의 내 다리 내놔.
어, 나이트메어 쓰리 막, 뭐 내가 막 쫓기는 거야. 고소하자, 씨발, 고소하자, 이건 아니다.
그, 그, 가시나무라. 그 가시나무, 가시나무. 됐어, 됐어, 괜찮아. 잠깐, 잠깐, 자, 하나,
손잡아. 형이나 보나 아니다.
그 가시나무라니까.
어.
이거 그 나무는 씹으면 안 돼.
고정이 아니라서 위험해요.
응. 전문 사람이 어딨나? 난 안 챙겼다.
여기 이런 길이 있었구나. 이걸 못 봤네.
저희가 산치기에서 올라왔어요. 한 다섯 번을.
와, 여기 좋네요.
이거 보러 왔겠지.
와.
다 큰하나 없는다.
아이고, 아이고, 이거 뭐, 모르겠지?
와, 진짜 사랑하는 것 봐.
한다니까.
아무라고 왜 있냐고.
아니야. 아니야. 자, 뒤에 오는 분들 나중에 오잖아. 와, 곰배령하고 좀 닮았다. 그 우리가 가진 곰배령.
형, 왜 대관령 있잖아요. 좀 그것도 약간 이런 느낌이야.
응, 응, 맞아.
대관령.
얘네 양 키우잖아.
어디 갔지?
내려왔어.
사람이
저 사람들처럼.
아니, 뭐 사진은 뭐만 힘들어서 뭐 안 하고 싶습니다.
자, 항상 우리는 현우가 동영상을 찍고 있다는 걸 생각하고.
아이고. 아, 진짜요?
폼을 이렇게 멋있게 자연스럽게. 골프로도.
니 약간 머리가 그렇게.
아니, 내 자세 너무, 아, 이제 똥을 그래. 자세가 너무 안 좋다. 아,
살짝
머리 머리 이렇게.
수수한, 수수, 예, 수수한 술 한잔 삐진데.
네네, 저도 한 잔만.
하나 더. 다음 하나. 또 드실 분.
가입해야 돼 말아야 돼 이러면. 이거 수수께 이러는데.
사장님 이거 드세요.
이제 선생님 드려야지.
음, 지금 컨디션 안 좋아.
어. 그래서 나머지 내 겁니다.
자, 자, 아유, 반갑습니다.
어, 반갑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진짜.
어, 그래도 뭐. <laughs> 영 점 오 다 왔어요, 선생님. 야,
아유, 아유, 뒤로, 뒤로. 아니, 아니, 아니. 얼굴, 얼굴 뒤. 내가 찍어줄게, 찍어줄게. 괜찮아, 괜찮아. 이쁘게 찍어줄게. 오.
악천후 시 산행을 천, 아.
네, 이게, 이게 위험 탱크.
좀 위험해 보인다.
음.
내려가니까 더 위험하다. 이쪽으로 안 내려가면, 안 내려가면 가냐? 아, 그냥 여기 왔어, 되는데. 이봐.
뭐야, 우리 보고 이러고 가라고 해놓고 혼자 이쪽으로. 조심해서 내려와요, 언니.
얘기는 안 하던데.
와, 대박. 아니, 야, 우리 장갑 없었으면 오늘. 맞아, 장갑이 있으니까 망정이지. 대박.
와, 여기 진짜 무슨 극기훈련 하러 와도 되겠는데?
어.